그래서 시장님이 거기 가셔가지고 불가피하게 오늘 참석 못하셨고요. 작년 말, 금년 이제 벌써 이제 2월이지 않습니까? 2월인데 작년 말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. 원장님들도 다 아마 그러실 텐데 특히 그 12월 3일 계엄돼가지고 정말 광주는 우리 시민들 전체가, 저희들뿐만 아니라 시민들 전체가 아마 큰 쇼크를 받았고, 그 당시에 이제 전국 여러 17개 지자체가 있지 않습니까? 우리 광주를 포함해서. 그리고 우리 광주는 시장님이 주도해가지고 정말 시민사회 단체들이 다 시에 집결했어요. 그날 선포된 날 이대로 있을 수 없다 해가지고 대학교 총장님들, 종교단체 지도자들, 또 시민단체분들 해서 연석회의해서 탄핵은 무효다, 이렇게 또 선언도. 물론 그날 하룻밤에 에피소드는 아니고 뭐 저희 그 노력, 또 국회 노력에 의해서 탄핵이 국회 의결에 의해서 그 계엄이 해제가 됐습니다만은, 그런 과정에서 연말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12월 29일 또 무안공항에서 제주항공기 대참사가 나서 179분 중에서 돌아가신 분들 중에서 81분이 또 광주에 주소지를 두고 있는 분이었습니다. 그 중에 우리 원장님도 두 분 계셨고, 보육 선생님도 두 분 계시고, 또 원생도 한 분 있어서 정말 가슴 아픈 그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. 아마 우리 여기 계신 분들뿐만 아니고 모든 광주 시민이 다 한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가 이제 비록 전라남도에서 그 참사가 났지만 이제 시장님이 좀 주도를 하셔서 저희가 이제 시의 과장들이 있지 않습니까? 과장들이 그 돌아가신 분들하고 1대1 매칭을 해서, 과장이 했다는 거는 과에 있는 직원들이 다 같이 참여를 했다는 거고, 저희가 진심을 다해서 뭐 노력한다고 했는데 그거를 유가족분들이 좀 알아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도 여러분들이 언론에 통해서 받겠습니다만은 해주셔서 저희가 오히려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